그렇지. 올라가봐. 계속 이제 언덕이야. 어디 갔다 와. <laughs> 아, 미쳤네. 같이 가야지, 그러면. 아, 됐어. 그 따라 올라가. 한번 가봐야지, 자꾸. 아, 이거 따라 올라가는 거. 밑에서 찍을게, 뭐. 아니야, 오다가 중간에 막판에 거기서만 앞에 걸 딱 풀어. 그게
아니, 그, 그 생각을 못했어.
알았어, 당신 해봐, 그러면. 알아서 해봐.
또 기어, 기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내려가, 내려가. 앞에 차 조심하고 내려가. 아, 안 내려가. 여기서 찍을게. 어이, 이거 안 돼. 아이씨, 안 된다, 씨. 뭐야. <laughs> 참나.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같은 경우는 요 뒷드레일을
응.
이렇게 요 정도 푼단 말이야.
그 지금 한 칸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
두 칸 남았잖아.
두 칸이야?
그 저기서 치고 올라가다가 여기쯤에
어. 두 칸이 상태가? 상태까지 여기까지 와?
저기까지 올라올 때는 그냥 힘으로 올라가다가 여기쯤에서 여기를 다 풀어.
어. 어.
그런 다음에 쭉 올라가다가 저 데크길 있는 데서 갑자기 고바이잖아.
어.
거기서 이걸 한번 더 탁 털어.
어. 이걸 탁 털면, 탁 털면, 그 다음부터 이제 기어는 없는 거지.
그러면 확 가벼워. 없지?
그지?
제일 가벼운 거지.
그런 거야?
거기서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밟아야 돼.
나는 지금 이미 기어 앞에도 다 풀려 있거든. 안 풀려 있나? 안 풀려 있네?
안 풀려, 안 풀려 있잖아.
여기까지 올라와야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는 아니지. 그거는 지금 이건 저단 기어고 이게 고단 기어. 아니, 언덕 올라갈 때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와 있어야지. 일단 풀, 일단
아니 언덕 올라갈 때는 이렇게 해야 돼.
지금 풀, 일단 아, 그거였어?
이게 평지 갈 때는 이거 하고. 그러니까 내가 언, 막, 막판에 막판에 요걸 한번 탁 털면 이게 갑자기 툭 떨어져.
어, 응.
그러면서 확 가벼워진다고. 그렇게 하라고.
웬 전화야?
처음부터 이걸 풀지 말고.
웬 전화가 와? 풀었어.
됐어. 처음에 여기서 멈춰서 올라갈 때는 당신이 처음부터 다 풀고 올라가야 돼. 여기서는 그렇게 못 올라가. 맨 뒤에 걸 풀어.
그치? 응. 아, 여기, 여기서 가면서 풀, 여기서 탁 풀게.
해봐.
여기 왜냐면 너무 헛돌면은 내가 탁 비틀거리지.
알았어, 알았어. 응.
저, 저 내려온 사람 있는가?
내가 이거 저쪽에서 오는 사람, 이쪽에서 오는 사람 다 볼게. 그때 출발해.
나 여기 한 바퀴 돌아야 돼. 앞에 너무 가벼울 수 있으니까.
자, 오는 사람 없다. 오케이, 오는 사람 없고 내려오는 사람 없어. 지금 오케이, 출발. 그쪽 가면 안 되고. 자, 가봐.
여기서부터도 힘들어, 나는.
앞에 거 다 풀어오면 천천히 가.
다 풀었어.
어, 그리고 천천히 밟아 그냥.
못해, 못해. 빡빡해. 아이씨. 아예 못해, 못해.
그래도 쭉쭉 밟아야지.
아니, 안 나가, 발이.
<laughs> 나 진짜.
그래서 앞에 거 또 풀었어, 지금.
그냥 가, 그냥 걸어 올라가.
아니, 아니, 잠깐만. 마지막 한 번만 더. 아예 여기서부터 다 풀게. 앞으로 다 풀게.
그리고 천천히 밟고 올라가. 저 당연히 힘들지. 그, 그냥 설렁설렁 올라가지냐?
여기 잡고.
앞으로 밟아야 돼.
그래, 아, 그래, 지금.
드레일러가 지금 앞으로 꼬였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가면서 밟아야 된다고. 앞으로 가면서 밟으라고.
아니,
앞으로 왔잖아, 드레일러가. 그 앞에 밑에 거가. 잠깐만.
그래가 이상하게.
아, 그러니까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너무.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왔잖아.
어, 어.
그 밑으로 가 있어야 된다고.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밟아줘야 돼? 그러니까 뒤로, 아, 앞으로 돌렸어?
당신이 왜 그러냐면 기어가 중간에 들어가서 그래.
응, 응. 그래, 지금 잘 안 바뀌었더라고.
응. 자, 여기서부터 밟아봐 그러면. 이거 제일 많이 지금
끝, 아예, 아예 다 푼 거야, 지금.
다 푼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지금.
근데 가-, 밟으면 당연히 언덕이라 힘이 들어가는데 무조건 세게 밤, 천천히 밟으면서 올라가 보라니까.
근데 말은 쉬운데 이 발이 안 밟혀진다고, 힘이 없어서.
해봐, 해봐. 저기, 저기 온다. 우리 또 떨어졌다.
이거를 여기 좀,
역주행, 역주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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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주행이에요.
역주행이에요. 내려오면 위험해요. 건너편으로 가세요.
오른쪽이 올라가는 쪽이에요.
예, 예, 예.
저기 중간에 가기 힘들 텐데, 애기. 그래도 애기 잘 가네. 나도 여기까지는 가지. 얘 한 번만 돌려줘봐. 다 이거 좀 풀게.
뭘 풀어?
한 두 칸 정도 풀고, 풀게.
됐어.
에휴, 너무 어렵다. 소찬이 저 건너편은 그래도 어떻게 왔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힘든데, 자기야? 너무 힘든데? 저기 못 가죠, 중간에.
중간 못 가. 못 가, 못 가.
어. 우리가 괜히 말 걸었나 보다.
아니, 그, 저 역주행 가다가 내려오는 차 있으면 크게 사고나.
근데 내려온 사람이 어떻게 그렇긴 한데 괜히 저분들도 처음인가 보다.
얘기해줘야 돼. 응. 오케이, 얼른 와. 천천히 밟어. 세게 밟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간다. 이번에 실패해도 그냥 가. 그냥 간다, 나는. 에휴, 진짜. 간다.
일단도 안 풀고서 올라가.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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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에.
왜 안 와? 다시 올라왔다고? 아유, <laughs> 저 찍었을 때 올라왔어야지, 이 사람아. <laughs> 뭔지 알겠어, 이제? 알았어. 어. 어. 찍을 때는 성공 못하고 안 찍으니까 성공하냐?
아, 그게 이거 다, 다 풀어놓고
어. 멈추지 말고 계속 가. 계속 언덕이야. 어.
뒤에 그러니까 일단 앞에 거 다 풀고 뒤에 한 개 정도 남겨놓고
어.
올라간 다음에
어. 그러니까 되는 거야? 아, 언덕 한 번 더 있다 그랬잖아. 어. 거의 정상이야. 뭐야, 기어 남는 게 없네?
나 없어?
<laughs> 천천히, 어, 천천히 가.
나 없어?
없어.
또 앞에 것 같은데?
다 풀린 거야. 천천히. 세게 밟을 생각하지 말고.
아니, 올라갈 자신은 있는데 뒤에가 뒤에가 하나 더 있는 줄 알았다고요.
아, 그러면 됐어. 아. 이제 여기 내리막이 경사가 심하니까 조심히 내려가야 돼.
어,
이곳은 서울현대 위험구간입니다.
지나가. 내 한 타임 저기서 쉬고, 어?
아, 그거 밟아서.
그냥 가. 여기 한 타임 쉬고 계속 밟아. 천천히. 쉬지 말고. 천천히. 한 번 더 저쪽에 오르막이니까.
왜 왜요?
그러니까 뭐하러 보셨어?
여기서 셀프
힘들어서 못 올라가 그러면. 맘대로 해. 땡 쳐봐.
참 모르겠어.
안 와. 해봐. 이게 끝이야. 땡. 이 깔딱고 이게 끝이라고. 어. 어. 이거 올라가면서부터 바로 풀어야 돼. 다 내리막길이야 이제. 지나가. 바람 올라올 때 인도로 웬만하면 가지 마. 보고 가. 중앙 타고 하지 마. 중앙으로 가라고. 속도로 붙어갖고. 천천히 가 이제. 천천히 가.
와, 와, 와.